검정색 가디건인데 늘어져서 못 입었어요. 그 다음에 양쪽 팔이 있었는데 양쪽 팔은 뜯어서 다른 데다 리폼하고 몸판만 남아 있었는데 이것을 좀 짧게 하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좀 더 짧게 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짧게 할까 싶었더니 아주 많이 짧아져야 할 것 같네요. 재보니까 25cm 정도 줄어들어야 되네요. 줄이고 싶은 선이에요. 중심선이잖아요. 중심선에서 목 라인을 한번 재보세요. 15cm 정도 되네요. 그쵸? 15cm. 자, 목 라인 중심에서 15니까 7.5 놓으면 되겠네요. 자, 여기가 중심선이 되는 거예요. 목 라인. 여기서 여기까지가 15cm예요. 요 중심에서 7.5, 7.5에서 15cm를 목 라인으로 만들었어요. 여기가 목 라인. 자, 그 다음 자, 이렇게 긴 조끼가 있는데 여기서 어느 정도 줄이느냐 그러면 한 여기서 20cm 정도 이렇게 줄일 거예요. 자, 20cm 정도 이렇게 줄이게 되면 이게 없어지잖아요. 이때 요 중심선 목라인 보이죠? 이 목라인에서 이쪽으로 7.5, 이쪽으로 7.5 합쳐서 15cm, 15cm, 반쪽으로 7.5, 이쪽에서 7.5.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는 한 10cm 정도 내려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7.5, 7.5. 그래서 10. 자, 이렇게 V넥을 우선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만들어 준 다음에 여기를 재봤어요. 어깨를 쟀더니 15cm네요. 자, 15cm면 여기서 내가 15cm를 하든 뭐 13cm를 하든 자유예요. 근데 여기 지금 아까 직선 여기 그어진 거 있잖아요. 요 직선 그어진 거에서 2.5cm 내려오세요. 자, 2.5cm 내려와서 선을 한번 이렇게 그어보세요. 자, 선을 이렇게 그어본 다음에 여기가 15cm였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15cm를 안 하고 12cm 정도 좀 짧게 하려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꼭지선에서부터 12cm가 이렇게 내려와요.
여기서 여기까지 12cm가 닿는 선까지, 12cm가 여기라면 여기, 12cm가 여기라면 여기. 그러니까 이 꼭지선부터 내가 늘리고자 하는 12가 되는 선까지 이렇게 오는 거예요. 12. 자, 이쪽에서도 자, 이렇게 이 꼭지선에서 12cm 되는 기점이 여기라면 12 되는 기점까지 이렇게 내려오세요. 자, 만들어졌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이 선 보이잖아요. 여기에서부터 여기 지금 직선 건원도에서 2.5 내려왔어요. 여기서부터 21cm 정도 내려오세요. 여기가 21cm 또는 여기서 19 정도 내려와도 돼요. 여기에서 19 내려온 자리가 여기 같아요. 자, 여기에서 여기를 5cm 정도 들어가세요. 5cm. 자, 이쪽도 19 내려온 선에서 여기 5cm 들어오세요. 5cm 들어온 선에서 직선을 한번 이렇게 쭉 그시고, 자, 이렇게 직선을 그시고 3cm, 여기서 3cm, 3cm 되는 기점에 암홀자를 넣고 이 어깨선에 맞춰서 3cm 되는 기점하고 맞춰서 이렇게 그리세요. 자, 이렇게. 자, 이쪽도 자, 5cm, 여기 3cm 들어가요. 직선에서 거기를 여기에 맞춰서 3cm 맞춰서 이렇게 그려주면 어때요? 됐죠? 그러면 지금 현재 이렇게 해서 앞라인까지 어깨 부분까지 아래에서 완성이 됐어요. 자, 뒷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뒷목. 뒷목은 어깨에서 어깨, 앞판 어깨 직선. 자, 앞판 어깨 직선이죠? 앞판 어깨 직선에서 2cm 내려오세요. 자, 2cm 내려오고 뒷판은 여기 뒷판에서 2cm 크게 자르세요. 뒷판에서 자, 2cm 크게 이렇게. 저게 뒷판이에요. 뒷판. 여기서도 2cm 크게 자르세요. 뒷판이에요. 이렇게. 자, 2cm 크게 잘랐어요. 그 다음에 2cm 크게 자른 그 기점에서부터 이 중심을 맞춰서 앞선에서 2.5 내려온 선에 맞춰서 선을 한번 이렇게 그어보세요. 이렇게. 자, 그게 뒷판이에요. 자, 뒷판 한번 볼까요? 뒷판은 점선입니다. 이렇게 해서 뒷판. 자, 그래서 뒷판 암홀, 아니 뒷판 목라인, 이렇게 해서 뒷판. 자, 이렇게 하면 어때요? 위에서 잘라내는 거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되면 조끼 재단이 간단하게 됐죠. 자, 한번 접밴드로 박는 게 편하긴 가장 편한 것 같아요. 접어서 이렇게 박으세요. 이렇게 박으시면 훨씬 깨끗하거든요. 자, 이런 방법으로 박아주시면 됩니다. 안 될 때는 얘를 이렇게 접어보세요. 이렇게 반 접은 것을, 요게 지금 접었거든요. 0.7 접은 후에 얘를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올려놓고 한 번만 살짝 박아보세요. 네, 그 다음에 뚜껑을 덮으세요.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어서 위에서 박아주면 깔끔하니까 이 방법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니트와 접밴드를 박을 때 요령입니다. 여기 보면 밴드가 지금 스판이잖아요. 밴드보다 자, 이 부분이 이렇게 여유 있게 해보세요. 옷을 여유 있게 해서 자, 밀어넣고 덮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니트가 훨씬 여유가 있는 거죠. 그쵸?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여유 있게 이렇게 박으셔야지 늘어나지 않고 당기잖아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 박으시면 나팔꽃처럼 늘어납니다. 그래서 얘를 피고 얘를 이런 식으로 자, 밀어 넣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밀어 넣어서 여기 보면 접밴드보다 얘가 훨씬 여유 있잖아요. 여유 있게 얘를 밀어 넣어서 이렇게 얘는 편히 놓고 얘를 밀어 넣어서 이렇게 덮으세요. 덮은 다음에 여유 있게 얘를 집어넣고 살짝 당겨주세요. 정도 남기고 잘라서 얘를 위에다 이렇게 밀어 넣으시고 자, 얘를 덮어서 감싸주는 방향으로 해서 자, 이렇게 박음질 해주면 됩니다. 끝부분이 이렇게 돼요. 보이시나요? 네. 자, 여기다가 지퍼를 달아주려고 합니다. 자, 테이프를 다 박았잖아요. 테이프 위에다가 얘를 이렇게 올려놓고 지퍼를 하나 박아주려고요. 늘어나고 얘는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위에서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지퍼를 하고 요 위치를 맞춘 다음에는 박음질 할 때, 자, 보세요.
이 정도 박은 다음에 조금 박고 이게 노루발을 드세요. 그리고 또 다시 서너 박 해주고 또 노루발을 들고 노루발을 들고 밀어주는, 자, 노루발을 들고 이렇게 밀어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밀리지 않고 잘 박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자, 해놓고 보니까 어때요? 하나도 꾸불렁거리지 않고 어때요? 다림질 않았는데 쫙 펴져 있죠? 이렇게. 자, 지퍼 박으시는 법 알겠죠? 자, 여기 뒷목 부분이에요. 뒷목 부분이 이렇게 합쳐 주려고요. 이렇게 합쳐서 그 다음에 나중에 잘라내려고 합니다. 완성된 모습입니다. 지퍼가 얇게 들어가서 지퍼 전체로 돌려줬더니 훨씬 더 깨끗해 보이죠? 자, 한번 가까이 가서 볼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가까이서 볼까요? 이렇게. 자, 팔도 같은 방법으로 테이프를 쳤어요. 자, 팔 부분, 그 다음에 목 칼라 부분 이렇게 해서 자, 새로운 디자인이 됐죠. 여기 테이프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 옷은 위에서 잘라서 여러분들이 만들어내는 방법에 중점을 가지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 외 액세서리들은 여러분들이 어떤 방법을 하셔도 괜찮은데 위에서 어떻게 잘라서 내려오는지 그 방법을 여러분들이 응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옷수선나라였습니다.